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칠봉이가 지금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종목이 있어. 바로 로봇이야. 바로 어떠한 종목이야? 스맥이야, 스맥. 음주땡이다. 이거 무조건 무조건 이거 정말 무섭게 갑니다. 지금이 완벽한 맥점 구간이에요. 완벽한 맥점 구간. 자, 스맥 같은 경우에는 자, 강한 시세로 오늘 올렸다가 이 흐름을 지켜주다가 또 돌파하는 시세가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지금 음봉이 출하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도 프로그램의 매수세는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구월달은 무조건 로봇이야. 무조건 바이오야. 무조건 조선이야. 인생을 거세요. 다신 오지 않을 완벽한 기회가 왔습니다. 왔다고. 마찬가지로 스맥 강한 시세 주고 지켜주고 올라갔다가 빠졌다가도 이 자리를 지켜주다가 거래량이 죽었다가 다시 올려주고 위로 지지 구간을 완벽하게 만들어주고 나서 이 매물대를 모두가 다 어떻게 됐어? 소화가 끝났어요. 그러니까 시세가 나오는 거고 실시간으로 음봉이야. 이럴 때가 음봉 줄 때 뭐라고 thank you하고 쓸어 담아야 된다고 스맥을. 자, 외국인의 수급 한번 보세요. 구월 이일부터 미친듯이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최대 주보는 누구야? 외인이야, 외인. 이에 따른 기관까지도 엄청난 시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스맥 일봉상 차트를 보십시다. 강한 시세가 도출이 되었어요. 이때는 뭐라고? 사는 게 아니라고. 일전에 이러한 딱 명확하게 일전에 저항 구간이 저항 구간이 지지로 바뀌는 이걸 딱 보고 이때 들어가셔야 돼. 그러다 이거 돌파하는 시세가 나오면 이거 완전히 미친 장대 양봉을 뽑을 거라고 칠봉이가 명확하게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 영상 일 초도 스킵 없이 보시면 무조건 폭등하는 폭등하는 수익을 안겨드립니다. 그 증거 자료까지도 다 보여드릴게요. 그러니 구독 꼭꼭 눌러주셔야겠죠. 주가 상승할 때는 아싸하고 두야호를 외치면 됩니다. 왜냐? 칠봉이가 완벽한 맥점에 잡아드리니까. 하지만 주가가 빠지거나 횡보할 때 걱정되시죠? 더 빠지지는 않을지, 지금은 높은 자리가 아닐지 칠봉이는 케어까지 케어까지 해드리면서 이 완벽한 폭등을 만들어 드립니다. 그러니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마찬가지로 좋아요는 칠봉이에 대한 뭐다? 사랑입니다. 사랑. 눌러주시는데 단 일 초도 걸리지 않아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칠봉이가 주말에도 쉬지 않고 완벽한 이 시세를 안겨드리기 위해, 폭등을 안겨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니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무조건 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봉이 영상만 무조건 보시면 돼요. 디에스 경제 속보에다가 칠봉이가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스마트 팩토리 노란봉투 수혜주다 완벽하다. 원익홀딩스보다 더 올라갑니다. 삼 일 전 그리고 십일 일 전에도 자 스맥을 올려드렸어. 스맥을 스맥을 마찬가지로 이때 클로버도 마찬가지로 올려드렸고, 그러면서도 자 어제도 마찬가지로 오천 회가 나오는 가운데 자 쓸어 담으세요. 로봇주 칠봉이가 매일같이 원익홀딩스 마찬가지로 올려드리면서 자 칠봉이가 우리 유튜브 채널에서 가장 많이 드리는 종목이 뭡니까? 자 로봇이야. 여기 로봇 바이오야, 조선이야. 이것만 보시라고 제발. 마찬가지로 또 뭐야, 여기 보시면 로봇이야, 바이오야, 조선이야. 지금까지도 매일같이 하루도 안 빠지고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왜냐? 완벽한 먹거리니까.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로봇이야, 바이오야. 마찬가지로 자 칠봉이가 엘엔씨 바이오 언제 올려드렸어? 언제 올려드렸냐고. 어제 올려드리면서 놀라지 마셔라. 역대급이다. 미쳤습니다. 놓치면 후회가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오늘 마찬가지로 엘엔씨 바이오 자 시가 대비해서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되면서 실시간 종목순위 안에 있어요. 엘엔씨 바이오 오늘 장대 양봉 도출이 되면서 이십칠 퍼센트 또 수익 안겨드렸다고. 스맥 지금 이 자리가 얼마나 좋은 자리냐. 칠봉이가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십일 일 전에 올려드린 영상이야. 대시세가 나온다. 잠깐 보시면
스맥도 칠봉이가 추천을 드렸어. 어제 지금 자리 너무나 좋다. 이거 분명히 자 어느 정도 딱 빼꼼 나왔죠. 이에 따라서 저항 밟고 지지 부분에서 밟고 올라가면 이거 뛰어넘은 돌파가 나오잖아. 이거 완벽한 대시세야. 손익비 대비 얼마나 좋습니까? 원익홀딩스.
이렇게 말씀드린 이 스맥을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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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드렸습니다. 이때 그랬던 스맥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요때 잡아드려가지고 이 강한 시세로서 벌써 못 먹어도 이십 퍼센트 넘게 드셨어요. 그런데 자 이게 V자 골파기가 굉장히 무서운 거야. 일 차 상승이 나오고 V자 골파기가 나온다. 이 매물대 소화하면 완벽한 맥점이라고, 맥점. 그러니까 칠봉이가 구월 이일에 초특급 노란봉투 시그니처로 스맥 곧 장대양봉을 눈으로 확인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 로봇주들 원포인트 레슨까지도 클로버, 하이젠, 알엔엠 해드렸고, 노란봉투법이 노동자에게 좋을 것 같지요? 물론 좋지요. 그런데 노란봉투법 마찬가지로 앞으로 이 이제 노동자의 일을 에이아이가 로봇이 완벽하게 대체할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이미 다 대체할 수 있는 수준까지 왔다고. 그게 눈앞에 보여진다고. 그러니까 스맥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구월 이일날 드려도 또 상승하고 눌렸다 또 상승하고 계속 이런 시세를 칠봉이가 끝까지 뼛속까지 만끽해 드릴 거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스맥이라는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떻게 조정을 받고 어떠한 결과물을 도출해 줄 것인지 칠봉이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그 전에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됩니다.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명확한 우리 슈퍼 개미로 가는 백 퍼센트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하는 우리 공부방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구독자가 만 구천구백여 명이 넘어요. 이제 이만 명이야. 구독자가 왜 이렇게 많겠어? 우리 가족분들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요. 잘못 추천드려서 주가 빠지면은 구독자분들 다 나가신다 이거야. 무료니까. 그런데 왜 이만 명이 되겠어요? 그만큼 칠봉이가 사 년여 기간 동안 한 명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끌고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벽한 이 자신 있는 주식 인생 이십 년 차야. 그러니 칠봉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바빠요. 그리고 막 검색기 준다, 댓글창 막아놨다, 이러다 자료 보내준다, 죄다 사기꾼이야. 그러니 칠봉이만 무조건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딱 삼 번만 하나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바로바로 보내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글피도 요번 주 다음 주 다음 달 요번 달 다 수익 완벽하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스맥 같은 경우에는 이 V자 골파기가 딱 나오고 있어요. 이걸 요렇게 올라갈 거야. 이 구간까지 분명히 주가 떨어져도 올라간다고 무조건. 그러니까 칠봉이가 영상을 일전에 맥점에 잡아드렸잖아. 여기에 여기에 여기에. 그런데 지지 구간이 명확해졌고 이 매물대를 모두가 다 이 소화가 되니까 주가가 시세가 나왔고 골파기 나왔다가 올라갔어. N자형 패턴을 완벽하게 그렸다가 올라간 만큼 빠졌어. 그러니까 이때 사는 게 아니라고. 저점이 높아지는 걸 확인하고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이 맥점에 사야 되는 거라고. 마찬가지로 이 종목을 한번 보세요. 바닥을 다지고 저점이 높아지고 일 차 상승이 나오고 V자 골파기가 딱 나왔어. 마찬가지로 요렇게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매물대가 이 매물대가 이 매물대가 이것이 모두가 다 소화가 되면 어떠한 방, 어떠한 차트로 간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시라고. 이거 보시라고. 우리는 이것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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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하게 칠봉이가 먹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스맥이 바로 어떤 자리야? 스맥이 지금 이 자리라고. 똑같잖아. 똑같잖아. 차트가 차트가 보여주잖아요. 지금 무조건 우리는 자 로봇주 잘 잡으셔야 됩니다. 현대무벡스 이제 과열 종목이죠. 마찬가지로 오늘도 거래량이 굉장히 좋아. 그런데 오늘도 칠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어. 그러니 칠봉이가 이 종목도 팔월 팔일 날 잡아드렸죠. 구월 삼일 날 현대무벡스 잡아드렸습니다. 자, 바닥을 다지고 상승 나왔다가 조정 나왔다가 이거 매물대 소화하러 가는 이 구간에 딱 맥점에 추천을 드렸어. 하지만 주가 빠졌네. 그런데도 저점을 올려주고 결과를 보세요. 이 매물대가 모두가 다 소화가 되니까 주가가 어떻게 됐어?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되면서 강한 시세로 엄청나게 올랐어. 그러니까 칠봉이가 요때 딱 추천을 드렸고 팔월 팔일, 구월 삼일 바로 요날이죠. 요날 또 추천을 드렸어. 그러니까 이 시세가 강하게 계속 가는 거야. 이렇게 이런 거 눌렸다가 또 가요. 지지를 갔다가 마찬가지로 여기까지도 빠졌다가 갈 수 있는 이런 시나리오를 완벽하게 세우고 들어가셔야 된다 이거야. 강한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 자 로보티즈 주가가 상승 일 파동이 나왔어. 지금 지지를 보여주고 이 매물대 소화하면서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되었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이 상승 박스권에서 주가 계속 요러고 놀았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자 여기서 주가가 요렇게 이 상승에서 마찬가지로 요렇게 이 상승에서 저점을 높여주면서 요렇게 이 상승에서 이 구간 저항을 받고 지지를 받고 돌파기가 나오고 상승 박스권에서 계속 요렇게 놀아나잖아. 이러한 종목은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로보티즈 완벽하게 로보티즈도 상승 조정 나오고 지지 구간 밟고 이 매물대 딱 소화하면서 거래량이 도출이 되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날부터 엄청난 대시세가 나온 거야. 이게 바로 완벽한 맥점이죠. 그러니 칠봉이가 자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우리 공방에서 오월 십오일 디에스 로봇 시그니처라는 이 단어를 붙여가지고 로보티즈 오전부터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로보티즈 일 점부터 계속 로보티즈 역시 최고의 로봇 회사 중 하나다. 그냥 담아두시면 역시나 좋은 수익이 날 것이다. 이 완벽한 맥점에 잡아드려서 이 완벽한 시세까지도 끌고 왔습니다. 그만큼 로봇은 칠봉이야. 칠봉이가 로봇 전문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로보티즈 마찬가지로 자 오픈 에이아이의 휴머노이드를 공급합니다. 이에 따라서 로봇 연구선에 따른 자 이 로보티즈의 이 엄청난 이 시세 바로 액추에이터까지도 로봇의 매출의 비중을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바로 액추에이터 아닙니까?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가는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 대시세를 완벽하게 칠봉이는 놓칠 수가 없기 때문에 로봇주들 이 마찬가지로 클로봇부터 시작해서 다 먹여드리는 겁니다. 자, 클로봇 오늘 시세 좋죠. 마찬가지로 이 종목 잘 보세요. 왜 칠봉이가 독보적인지 말씀을 드릴게. 칠봉이가 바로 주말 일요일 날 올려드린 이 로봇주 대장주 당장 사라 이랬던 목, 현재가 이만 원, 목표가 삼십만 원 땅땅 완벽하다. 이 종목이 바로 어떠한 종목이냐, 여기 한번 잠깐 보시면 어제 올려드린 종목이죠. 마찬가지 똑같죠. 좋아요 좀 제발 좀 눌러주세요. 오백 개가 뭡니까? 창피하게 천 개, 천 개는 나와야지. 칠봉이 천 개 나왔던 사람인데 잠깐 보시면
아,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칠봉이가 오늘 마찬가지로 클로봇을 준비를 했어요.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자, 주가가 바닥권에서 강한 시세가 나왔어. 그러면서 자, 여기 오천 원부터 이만 사천 원까지 거의 다섯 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이야. 상승 조정 상승 조정하면서 계단식 상승을 보여줬죠. 하지만 오 개월 동안에 이러한 박스권의 흐름을 보여줬는데 이 종목군이 자, 빼꼼질을 하기 시작하네. 그러면서 지지 구간에서 주가가 V자 돌파기 나오고 지금 회복해지는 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건 뭐야? 이거의 전고점을 뚫으러 가겠다는 거 아니야. 그럼 이 박스권 흐름이 몇 달이야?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동안이나 지속이 됐습니다. 그런데 프로그램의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이 되고 있고 마찬가지로 외국인들이 지금 싹 은근히 이 매수세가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습니다. 스물스물. 그럼 뭐가 들어와? 기관까지, 금융투자까지, 연기금까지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거 완벽하게 이제 돌파하는 시세가 나오면 어떻게 된다? 이거 천장 없는 폭등으로 날아갑니다. 마찬가지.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제 자 클로봇이 일 등입니다. 그러면서 하이젠 알앤엠, 제닉스, 스맥까지도 원익홀딩스, 현대, 무벡스까지도 이 종목군들만 무조건 잘 보셔라. 어저께 어제 바로 일요일날 칠봉이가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랬던 클로봇이 어떻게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오늘 대비 시가 대비해서 벌써 십오 퍼센트 올라갔어. 클로봇 주가가 얼마야? 이만 원대잖아. 그러니까 어제 말씀드린 거 아닙니까? 대장주다. 그러면서 자, 이 박스권 흐름에 지금 몇 번째야? 빼꼼, 빼꼼, 빼꼼이 나왔어. 이거 이제 돌파라고 우두두 팡팡팡 나온다고 칠봉이가. 그러니 마찬가지로 스맥도 지금 어때요? 자, 분봉상 차트 실시간으로 좀 보자. 또 음, 이렇게 음봉 줄 때 담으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장대양봉이 또 쓰잖아 또. 그러니까 칠봉이가 인생을 걸어라 신들린 예언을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스맥이 이러한 빼꼼 분봉상 차트 말씀드리면서 빼꼼이 나왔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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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 스멜이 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 그러면서 자, 칠봉이가 로보티즈 유월달에서 먹고 시작하고, 자, 그 다음에 원익홀딩스 먹고 시작하고, 그 다음 곧 있으면 스맥, 유일로보틱스 순차적으로 또 수익이 나겠지요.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 스맥 자 실적을 한번 보세요. 실적도 흑자 기업인데다가 자 알오이를 보세요. 이게 알오이가 바로 뭡니까? 자기 자본 대비 이익률 아닙니까? 이익률. 이 이익률이 무려 얼마야? 마찬가지로 여기 한번 보시면 이익률이 얼마나 높아요? 십일 퍼센트나 되는 이 알오이가 마찬가지로 십팔 퍼센트나 넘습니다. 제조업에서 이 십팔 퍼센트라는 거는 자 십억의 매출이 발생하면 이익률이 일억 팔천이 나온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영업이익률도 굉장히 계속 올라가고 있고 알오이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부채 비율은 적어지고 유보율은 높아지고 자금력도 빵빵하다 아닙니까? 그러니 스맥 이러한 종목은 무조건 이거 돌파하는 시세가 나와요. 그럼 무조건 쓸어 담아야 돼. 음주 땡! 음봉 줄 때 아셨죠? 칠봉이가 이 종목을 괜히 추천드리는 게 아니야. 자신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거야. 그러니까 칠봉이만 믿고 무조건 행복한 투자 되실 분들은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니까 지금 바로 바로 들어오세요. 확실한 수익은 먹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수익이 눈앞에 보여요. 돈다발이 눈앞에 보인다고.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봉이가 요렇게 목이 터져라 올려드리는 이유가 다 있으니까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만 끝까지 믿고 따라오시면 케어까지 해드리면서 공부까지 해드리면서 완, 완벽한 이 수익까지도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감사합니다.